안녕하세요. 오늘은 트랙스가 왜 승차감이 좋은지 그 비밀을 알 것 같아서 영상을 켰습니다. 이 트랙스를 보면은 국산차랑 다르게 한 가지 되게 잘한 게 있어요. 이 끝에 보시면 이 휠하우스 이 끝단까지 이 타이어를 이 끝단까지 맞춰 가지고 이렇게 뺐어요. 원래 국산차들 보면은 휠하우스 안쪽으로 타이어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 근데 트랙스를 딱 보면은 차가 이쁜 게 그 휠하우스까지 끝단까지 타이어를 딱 끝까지 뺐더라고요. 근데 이게 음, 그 승차감에 있어서 뭐 얼마나 좋아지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, 제가 우연히 어, 그 경험하게 됐는데요. 여기 옆에, 여기 옆에 보시면은 제가 볼트도, 볼트를 타면서 볼트가 휠하우스가 그 타이어가 엄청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미관상 별로 안 이뻐서 이번에 그 뭐 볼트 프리미엄 뽑아서 이게 투톤 휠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검정색으로 그 스티커를 붙였어요. all black 휠 하려고. 그렇게 하면서 이제는 아, 휠하우스에 타이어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아이 좀 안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이 센티미터짜리 허브 스페이스를 한번 껴봤거든요. 그랬더니 이 라인이 트랙스처럼 딱 맞는 거예요. 휠 그 튀어나온 거랑 쪽 뭐 트랙스보단 조금 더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거의 맞더라고요. 근데 양쪽에 이 센티미터씩 늘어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차 폭이 그 타이어 폭이 사 센티미터가 늘어난 거죠. 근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 볼트를 타면서 조금 불만이었던 그 좌우로 살짝씩 롤링이 있어요. 그러니까 볼트가 그 미국에서 수입하다 보니까 그 미국 도로가 우리 한국처럼 그렇게 좋지 않아서 미국 도로에 맞게 세팅하다 보니까 엄청 소프트하고 그 도면이 안 좋은 도로를 달릴 수 있게 소프트하게 세팅이 됐단 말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이게 차를 타다 보면 좌우로 롤링이 계속 있어요. 근데 이번에 허브 스페이스 이 센티미터짜리를 장착하고서 뭐 차 자세도 되게 좋아졌지만 어, 그 승차감이 너무 향상된 거예요. 진짜 거의 뭐 소형차 타다가 중형차 탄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너무 만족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거를 딱 경험하고 나니까 우리 저기 뭐 매치에서도 그렇고 전문가들이 트랙스 어, 승차감이 좋다고 엄청 칭찬을 많이 하잖아요. 그게 뭐 아, 안에 뭐 서스 세팅도 있었겠지만 뭐 제가 이게 그 휘, 그 트랙스에서 휠하우스를 이 휠 라인까지, 휠하우스 라인까지 끝까지 뺀 게 어, 이 승차감에 큰 몫을 하지 않았나, 그런 이렇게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외제차들도 보면 휠하우스 끝까지 거의 빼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, 우리 뭐 볼트 이유브이 하신 분들 승차감에 조금 불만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. 그 허브 스페이스 휠, 어, 휠 허브 스페이스 이 센티미터짜리 이거 한번 꼭 한번 껴보십시오. 완전 대만족하실 겁니다. 뭐 비용도 대략 한 사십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가고요. 조금 뭐 비싸게 하시면 한 사십오만 원, 오십만 원까지도 쓰시는데, 그 딱 보십시오. 엄청 빵빵해 보이죠? 자세가 기가 막힙니다. 네. 꼭 한번 해보십시오. 제가 어떤 말씀 드리는지 아실 거예요.